파는 거 있나? 어? 책과 깃펜? 이거 싸지 않나요? 책과 깃펜 얼마인가 한번 볼까? 잠깐만, 이거 수선 진짜 그냥 뿌려도 돼요. 안녕하세요, 박매니저 게이머님, 블록김님, 바리님, 만두님, 김하윤님, 어서와요 모두들. 자, 어 뭐야, 이거 운영자잖아. 안돼. <laughs> 나가요. 아, 이거 주러 왔구나. 아, 어서오세요. <laughs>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왜 왔나 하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방송 시작할 건데, 자, 이거 만들었어요. 수선입니다. 수선. <laughs> 에메랄드 열여섯 개 가지고서 수선을, 아, 열여섯 개하고 책까지 있어야 되지. 이거 있으면은 <laughs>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에메랄드 빨리 얻고 싶다. 아, 근데 종이 얻어도 되는데? 종이만 가지고서 에메랄드 얻을 수 있거든요? 얼마나 필요하더라? 많이 안 필요할걸요, 그렇게? 자, 종이가 <laughs> 한, 한 사백 장 있으면은 가능해요. 야, 동굴을 찾기는 했는데, 야, 저기 다이아다. 오예, 다이아. 이쪽에 뭐 좋은 거 있으려나? 어, 다이아다! 오예, 다이아 또 나왔다. <laughs> 야, 오늘은 그거 괜찮겠는데? 다곡 하나 나눠줄 만도 한데요? 아, 왜 다이아만 주구장창 나오는 거야? 나 지금 에메랄드 필요한데. 어? 잠깐만, 저거 걔, 걔잖아. 저거 습격자잖아요. 약탈자. 아니, 아니, 안 죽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봐야 돼. 봐봐, 얘네들끼리도 싸우고 그래요. 자, 됐다. 한 명 왔다. 한 명 도와주러 왔다. 자, 두 명. 아니, 아니, 못 도와주네 더 이상. 어? 얘는 뭐야 또? 오이자. 오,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아니야, 얘 깃발 가져가요. 어, 용감하게 저를 도와줄 수 있는 분들만 깃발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얘, 얘는 뭐야? 팔짱 끼고 다니는 애들 뭐예요? 얘 잡으면 좋은 거나, 아, 잡았구나. <laughs> 금방 죽고 좋은 것도 안 나왔구나. 또 있네. 그리고 저쪽에. 어? 생각보다 잘 잡히는데요, 그래도? 소환사가 기술 쓰면 나와요? 오. 아, 그리고 마을의 영웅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잡으면은 얘가 그거잖아요. 더 싸게 팔잖아요. 열두 개에 팔잖아요. 나 일곱 개만 더 사면 돼요. 여기 에메랄드 일곱 개만 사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지금 오십만 원에 파는데, <laughs> 사는, 여기다 파는 거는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에메랄드 구매 안 되네. 야, <laughs> 에메랄드 안 파네? 에메랄드 여기다가 팔기만 하고 살 수는 없네요. 아, 이런, 에메랄드 사는 건 줄 알았어. 아, 이런. 야, 에메랄드 구하러 가야겠다. <laughs> 아니면은 그거 할까? 여기다 사탕수수를 심을까? 가가지고 어디 갔냐? <laughs> 사탕수수 사오자. 자, 이건가? 사탕수수죠? 대나무네. <laughs> 대나무네. 사탕수수 여기 있네요. 사탕수수 한 개만 사가자. 자, 한 개 사가서, 아이고. 아, 이거는 그냥 심으면 되지 참. 이렇게 심고서. 아, 근데 좀비 되게 귀찮네. 자, 심고서 여기다가 뼈가루 어디 갔어? 뼈가루 여기 있구나. 아, 근데 이거 이백, 이거 사백 개를 어떻게 만들지 대체? 얘 뼈가루 안 먹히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야, 얘는 뼈, 뼈가루가 안 먹히는구나. <laughs> 아니, 사탕수수 사백 개 빨리 사, 아, 사백 개가 아니라 한 이백오십 개만 있으면 되는데. 백 개, 이백 개. 나 돈 얼마 있지? 돈이 사만 원 있으니까 사탕수수 사오자. 가자. 다 사오자. 사탕수수. 아, 이놈의 수선이 뭐라고. 자, 아무튼 샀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아까 그리고, 아까 그리고 내가 거기다가 에메랄드 넣어놨죠. 에메랄드 엔더 상자에다 넣어놓은 거 빼주고. 자, 그리고 다시 집으로. 종이 열일곱 개 드리면 에메랄드로 바꿔주나요? 아, 저는 글쎄, 그럴까? 어, 그것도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요? 에메랄드 종이 갖고 와서 바꿔달라고 하세요. 그리고서 요거하고 책하고 해가지고 됐다. <laughs> 수선이다. 아, 힘들었다 진짜. 아, 힘들었다. 수선이다. 아, 이제 왜 죽어 또. 아니, 왜 죽는 거야. <laughs> 나는 수선의 즐거움을 맛볼라 그랬었는데. 어, 깜짝이야. <laughs> 뭔가 했네. 자, 그리고 요거 집어넣어주면 되죠? 네, 일단 만들자. 일단 만들고 이름도 바꿀까요? 그래, 짜증곡갱이라고 하자. 아까 짜증냈으니까 짜증곡갱이라고 해야지. 자, 가자. <laughs> 야, 이제 내구도 무한곡갱이가 생겼구나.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힘들었던 거야.
아, 종이 장사는 하고 싶지 않은데. 그리고 자, 그리고 얘가 또 에메랄드를 또 바꿔주거든요. 책 네 개 갖다가 에메랄드 하나 바꿔준대요. 야, 그러면은 에메랄드 계속 만들지. 상점에서 책 사와가지고 에메랄드 만들면 되잖아요. 얘 뭐야? 여기 왜 들어가 있어 얘? 너 혹시 주민 잡았니? 야, 여기 있던 주민 어디 갔어? 여기 있던 주민 사람이 없앤 거 같은데? 아, 이런. 몰라, 쟤만 있으면 돼. 괜찮아. 얘하고 쟤만 있으면 돼요. 얘는, 얘는 종이고. 어, 뭐, 얘 또 뭐 파는 거 있나? 어? 책과 깃펜? 이거 싸지 않나요? 어? 책과 깃펜 가지고 에메랄드 작업해도 되겠는데? 와, 이거 또 있다. 먹물주머니 갖다가 에메랄드 파는 거. 야, 우리 마을 진짜 부자 되겠다. 이거 가지고도 하면은. 책과 깃펜 얼마인가 한번 볼까? 잠깐만, 이거 수선 진짜 그냥 뿌려도 돼요. 돈 없어요? 돈? 돈 한 백 원만 줘봐요. 한 이백 원 줘봐요. <laughs> 이백 원. 이백 원 주면 돼요. 야, 돈 가지고 엄청나게 <laughs> 치고 다. 야, 이건 안 돼. 이거는, 이거는 운영자분한테 얘기해야 돼. 우리 조금만 이용하고서 할까, 근데? 어, 또 되게 재밌어 보인다. 야, 그리고 자, 인벤토리 정리하고서 한 번에 다 할게요. 어? 왜 안 줘, 이번에는? 야, 왜 안 주냐? 주민 재고는 하루에 최대 두 번까지 보충합니다. 아, 이런 거였어? 아, 하루에 두 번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막혔네, 진짜. 이거 얘기 안 해도 되겠다. <laughs> 날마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되게 좋아요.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자. 다음 주 토요일에 뭐 할지는 모르겠는데 다음 주 토요일까지 방송 준비해서 여기 서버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또 알찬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